또 2부인데 악기 소개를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자, 내가 인정하는 넘버원 퍼커션니스트 서익주입니다. 소개도 안 하고 들어봤는데 김다솔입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뉴페이스죠. 기타를 너무너무 잘 치는 기타의 이상혁. 예. 자, 그리고 자, 요새 많이 바쁘더니 방송도 나오고 카메라 마사지 받아가지고 더 잘생겨진 건반의 김진아. 자, 그리고 우리 핸드벨. 자, 이거 바로 들어갈 거예요. 자, 준비하시고 하나, 둘, 셋. 내 머리에 내 마음에 내 마음에 reset 버튼이 있다면 어디 하나 고장이 났나 봐요. 시간이 너무 짧아요. I hate you. 오늘부터 난 널 사랑하지 않을 거야. 말도 안 돼 너랑 다툰 지 10분째 안 됐는데 I miss you. 보고 싶은 네 얼굴 인정할 수 없어. 좋아하는 맘 다 알고 내 맘 갖고 노는 네가 싫어. And I love you. Don't worry, it's love for you. 해가 밝으면 가장 먼저 하는 네 생각이 젠 싫어. 속상한 내가 말아주지 않는 네가 미워 또 I hate you. 오늘부터 난 널 사랑하지 않을 거야. 말도 안 돼 너랑 다툰 지 10분째 안 됐는데 I miss you. 보고 싶은 네 얼굴 인정할 수 없어. 좋아하는 맘 다 알고 내 맘 갖고 노는 네가 싫어. 널 미워할 시간도 없이 리셋되는 내 마음이 싫어. 그래서 가끔은 내가 원망스러워. 이런 내 맘 몰라주는 널 두고 풀려가는 내 마음이 I hate you. 오늘부터 난 널 사랑하지 않을 거야. 말도 안 돼 너랑 다툰 지 10분째 안 됐는데 I miss you. 보고 싶은 네 얼굴 인정할 수 없어. 좋아하는 맘 다 알고 내 맘 갖고 노는 네가 싫어. 눈을 뜨면 reset, 시간 지나 reset. And I love you, the world is love for you.